자, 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어저께 장대 음봉에다가 시간에까지 패대기를 쳐가지고 진짜 짜증났었죠. 하지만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썸네일 뭐라고 했습니까? 보시다시피 기회 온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냐고 어저께 22시간 전에 올렸던 거 기억나시죠? 조회수 1800명 이상 보셨던 거였는데 당연히 오늘 그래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습니다만 아마 오늘 문자를 보아하니 타점 관련돼 가지고 매도에 대해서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으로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고요. 얘가 오늘 저가가 마이너스 5% 가까이 됐다가 고가가 9% 가까이 됐죠. 상승 VI를 넘어갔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죠? 매도 타점을 보내드려서 오늘 사신 분들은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하셔도 된다라고 보내드렸어요. 왜? 대한전선 긴호흡으로 간다 그러면 5만원까지 가는 거 아니었어? 6만원, 7만원까지 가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최근에 증시 어땠습니까? 하락장으로 왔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한 곳은 어디죠? 여기입니다. 지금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이전부터 매수하셨던 저랑 같이 함께 오셨던 분들의 매수가는 12,650원, 95%입니다. 즉 여기 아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던 26,500원 라인 있잖아요. 여기서는 100%가 넘었던 구간이에요. 이거를 차트로 본다 그러면은 저희가 매수했던 구간은 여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대한전선이 이렇게 긴호흡으로 갔을 때 가는 건 맞습니다만 오늘 사자마자 10% 정도 수익이 났는데 내가 매수한 곳이 고점이라고 보이는 그런 차트의 형태야. 그러면 매도하는 게 맞아요? 아니에요? 예, 저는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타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매매하는 관점이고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는 게 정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보내드린 겁니다. 뭐 저도 대한전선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까지 홀딩하면서 같이 가면 좋은데 이번에 보셨다시피 증시가 아주 개떡 같아가지고 그죠? <laughs> 그래서 그랬습니다. 돌아볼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더 가는 거 맞아요. 맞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얘가 지금 오늘은 기회를 하루 만에 매수 매도까지 다 준 거고요. 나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25,000 라인에서 계속 박스권을 만들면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 그러면 언제 또 한번 제가 매수 타점 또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는 또 긴호흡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오늘 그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오늘도 못 받으신 분들, 아 진짜 문자로 <laughs> 수급이라고 적어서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셔가지고 대한전선 타점, 이번에 오늘 놓치셨다고 하더라도 다음 기회는 놓치지 마세요. 언제 매수 타점, 언제 매도 타점이 나올지 모르는 겁니다. 대한전선의 세력이 지금 바쁘거든요. 지금 계속 계속 수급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 대한전선이 반등을 하려면요, 사실 이 세력이 혼자 존나게 세더라도 시장적인 분위기를 무시할 수가 없죠. 그죠? 근데 제가 요거 하나 예를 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식 플러스 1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내용인데 예, 요거 나중에 친구한테 얘기했다 친구가 모르면 한번 놀려주세요. 2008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있었습니다. 그죠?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뭐냐면은 부동산 대출을 0% 정도의 예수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0%라는 건 예수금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도 돈을 99.9%까지 해가지고 돈을 빌려줬던 시대가 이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빌려줬으면 회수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거를 팔아 제낀 다음에 그걸로 계산됐을 때 나오는 그 성과급을 가지고 성과급 파티를 존나게 했습니다. 누가? 예, 그 부동산 미국 회사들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유동성 자금들이 없어지니까 나중에 여기서 사람들이 나 못 갚어, 못 갚어, 안 배째 하니까 어떻게 됐죠? 예, 줄도산한 거죠. 도산을 줄도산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뭐였냐면 대출 버블이 터졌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락을 했었을 때 무슨 내용이 나왔죠? AI 버블이라고 나왔습니다. 이때랑 이때랑 뭐가 다르냐면요. 지금 AI 빅테크 기업들이 빚을 내서 투자를 한다. 뭔가 좀 비슷한 형태인 것 같아. 그죠? 근데 지금 다른 게 뭐냐? 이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과 그리고 유동성 자금들을 지키면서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기업들이 병신도 아니고, 그죠? 2008년도에 어떻게 기업들이 개 박살난지 다 알고 있는데 <laughs> 유동성 자금을 다 빼면서까지 빚 투자를 하겠습니까? 절대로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AI 버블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미친놈처럼 나스닥도 올라갔고 코스피 코스닥도 미친놈처럼 올라갔잖아요. 그 미친놈처럼 올라간 거에 대해서 미친놈처럼 하락을 잠깐 하는 겁니다. 조정이 있어야 상승이 있는 거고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는 거 당연한 건데 미친놈처럼 올라갔으니까 이번 조정이 조금 셌던 거였고요. 저희가 이거에 취해 있어가지고 이 조정이 조금 달갑지 않았던 것 뿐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하락을 세게 들어왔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제 피셜인데 다음 주에는 장 좀 괜찮을 거라고 전 예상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장이 괜찮았다가 그 다음에 꼬꾸라지는 거는요, 조금 이제 걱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타점을 이렇게 분할 매도, 분할 매도하고 오늘 매수하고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솔직히 저도 타점 문자 보내는 거 얼마나 신경 쓰이겠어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10년 동안 제가 주식 트레이딩 하면서 가장 후회했던 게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 안 하고 끝까지 버텼다가 결국에는 본절하거나 손절했을 때 그때 그 기분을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타점 제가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거고, 대한전선은 긴 호흡으로 가야 되는 건데 시장적인 분위기는 무조건 받쳐줘야 되고, 그 시장에 대해서 지금 2008년도를 빗대어서 비교를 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다음 주엔 좀 괜찮을 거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지금 시간에 어떻게 되고 있지? 시간에는 살짝 떨어졌지만 보합권에서 놀고 있네요. 예. 아, 그리고 지금 얘가 웃긴 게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제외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증거금률이 좀 바뀌었습니다. 30%로. 이게 30%로 증거금률이 바뀌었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예를 들어 100만 원 가지고 제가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40%였을 때는요. 2배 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250만 원 정도까지 매수가 되고요. 풀매수를 했을 때.
30%의 증거금일 때는요, 100만 원 가지고 투자했을 때 3배하고 10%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320만 원인가 정도까지 매수가 됩니다. 아니다, 한 310만 원인가? 예, 하여튼간에. 그래서 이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뭔 말이냐면은 지금 얘가 증거금률 40%에서 증거금률 30%로 내려왔기 때문에 미수 금액이 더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매도 잔량, 매수 잔량이 더 두꺼워지니까 거래 대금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넥스트 트레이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KRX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저희 원래 그 본장 있잖아요. 그 본장에서만으로도 충분히 얘네가 거래대금을 가지고 올 수 있다, 그겁니다. 그래서 일단 대한전선 지금 이제 매수 매도를 하셨던 분들 제가 이제 어차피 매도 타점 나중에 더 위에서 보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말고 제가 예전부터 같이 했던 구독자님들하고 타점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냈었고 엄청나게 신나게 수익을 냈었습니다. 어떻게 수익을 냈었는지, 여러분들은 나중에 어떻게 대한전선의 매도 타점을 가져가게 될 것인지 살짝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오늘 얘 수급이랑 지금 현재 이 25,000 라인 한 번 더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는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외국인이 이제 매수 매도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죠. 그래도 뚝심 있게 매수한 놈은 이제 금융투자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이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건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환율이 겁나 올라가고 있거든요. 1450원까지 올라왔는데 이 환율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증시에 별로 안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 물음표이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미국에서 예를 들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주식을 산다 그러면 미국 달러로 원화를 사겠죠. 그래서 원화 가지고 투자를 했어. 근데 얘네가 다시 본국으로 가져가려면 달러로 바꿔야 돼. 근데 지금 원화 대비했을 때 미국 달러가 올라갔어. 그러면은 대한전선에 투자했던 애가 20%의 수익을 가져왔어. 그럼 20% 수익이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 다음에 미국 달러를 통해서 환전을 할 때 환차익까지 가져갑니다. 환차익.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보너스를 가져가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환율이 올라가면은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얘네 입장에서는 더 이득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환율이 더 올라가고 있는데 매수를 외국인이 또 했다. 예, 그거는 더 위에서 매도하겠다는 외국인들의 욕심이 우리한테 수익으로 올 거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계속 차트적으로 말씀드렸던 거, 제가 말씀드렸던 거 그대로 됐네요. <laughs> 제가 그때 일요일날 영상 제가 찍어서 올렸던 거 있는데, 그거 또 보여드리기에는 진짜 저번 어저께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고 꼬리가 나오는 주봉의 형태가 한번 나오고, 그 다음 여기서 한번 더 나왔었고, 이번에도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에 한번 올라갔던 요거 2021년도에 올라갔던 거는 44,000원까지 올라갔지만 이번에는 그렇게 길게 꼬리가 엄청나게 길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엔 여기서 움직여 주다가 저 꼭다기를 따러 갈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종가가 24,750원이니까 뭐 주봉에 시작했던 가격이랑 뭐 비슷한 도지봉이라고 그러죠. 도지봉. 예, 십자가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이 된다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주봉이 나타나겠죠. 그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봉으로 쳐박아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또 이제 요렇게 자꾸 이제 집착하는 그런 형태의 봉들이, 캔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요 틈만 발라먹어도 이게 20%짜리입니다. 20%짜리. 20% 먹고 기다렸다가 또 20% 먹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만약에 할 수 있는 기간을 대한전선이 허락해 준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제 타점을 통해서 그거를 같이 해야지, 매수한 다음에 수급대장이 5만원까지 간다 그랬으니까 그때까지 홀딩이라고 했는데 따다다닥 갔다가 여기서 따다다닥 떨어졌다가 다시 나중에 한참 뒤에 올라가면은 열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010-7666-8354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그리고 대한전선 오늘 영상으로 수익 내신 분들 제 영상 좋아요 안 눌러주시지 않으셨죠? 설마? 예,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장이 괜찮기를 바라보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